대한민국 국민에게 피해를 주면 반드시 혹독한 책임을 지게 될 것이다. 청와대가 캄보디아스캠 조직 검거 소식을 전하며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국정원과 캄보디아 현지 경찰로 구성된 코리아전담반이 프놈펜의 범죄 거점을 급습했습니다. 현장에서 검거된 조직원만 무려 스물여섯 명입니다. 이들은 검찰과 금융감독원을 사칭해 백육십오 명에게서 이백육십칠억 원을 갈취했는데요. 수법이 너무나 치밀하고 악랄했습니다. 피해자를 숙박업소에 혼자 머물게 하는 이른바 셀프 감금으로 외부 연락을 차단시켰고 재산조사 명목으로 거액을 빼앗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성착취 범죄입니다. 다수의 여성 피해자를 심리적 항거 불능 상태로 만든 뒤 성착취 영상을 촬영하거나 전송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청와대 강유정 대변인은 이번 범죄가 서민의 자산을 가로채는 것을 넘어 피해자의 삶 자체를 송두리째 무너뜨렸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정부는 검거된 범죄자들을 신속히 국내로 송환해 엄벌하고 피해 여성들을 위한 심리치료와 재발 방지책 마련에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끝까지 추적해 단죄하는 대한민국 정부의 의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